캡틴 폴리스를 요거 이제 로보트로 한번 변신시켜 볼게요. 여기를 일단 이쪽을 일단 빼. 여기 빼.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를 당겨. 여기 이렇게 당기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 있죠, 다리. 다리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여기 밑에 뭐가 있어. 요거 이렇게 빼. 내려줘. 그럼 다리가 완성. 벌써 완성. 그리고 여기 팔. 팔 있죠, 팔. 요거를 빼, 빼. 그리고 뒤에 등 있지, 등. 그리고 여기를 여기 붙이는 데가 있어, 이렇게 보면은 여기를 붙여, 이렇게. 그리고 여기를, 이거 잘 안 되네. 이거는 여기 이렇게, 여기 요거 이렇게 하고, 이게 팔이 좀 내려와야 돼. 그래서 여기를 내려와줘. 그래서 여기 손에서 손을 이렇게 올려줍니다. 이렇게 여기 올려주고, 얘도 이쪽에 올려주고, 여기 요거를 올려줘. 이렇게. 그렇지. 됐네. 여기에 이거 끼우는 부분이 있는데, 그거는 저기 뭐야, 잠깐만요. 갖고 올게요.